네.
안녕하세요, 원더걸스입니다.
많이 오셨네요.
안 덥죠? 네. 팥빙수 어땠어요?
맛있었어요. 맛이 없었나 본데.
아, 우리가 직접 줬으면 좋았을 텐데 또 방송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가까이 또 보니까 좋네요. 네. <laughs> 네, 한 명씩. 네. 뭐 얘기해주세요.
오늘 토요일이고 너무 더운 날인데 이렇게 우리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해줄 수 있는 게 많진 않지만 그래도 빙수 드시면서 더위를 날렸으면 좋겠어요.
예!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네요. <clears throat> 일단 일찍부터 그냥 저희 지금 활동 시작한 지 며칠 됐지? 3일 됐는데 그러니까 음악 방송 이게 아침 일찍부터 목도 아프실 텐데 그렇게 맨날 응원 열심히 해주셔서 저희가 목이 다 아파요.
네.
보고 있으면 <laughs> 너무 감사해요. 진짜로. 그리고 그거 뭐지? PK Perfect Kill 맞아요? Perfect Kill 맞아요?
네.
이거 진짜 힘들었을 텐데 목이 나쁘면 네, 너무 감사해요. 진짜로.
감사합니다. 힘들죠?
아니요.
아, 네, 나왔어 지금. 진짜 날씨 더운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내일도 오시죠?
네.
네, 내일 또 즐거운 시간 보내요. 감사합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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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유빈 언니! 유빈 언니! 유빈 언니!
유나.
괜찮다고요? 네. 나중에 막 누가 막 쓰러져가지고 막 구급차 오면 어떡해. 오늘 폭염주의보인데? 문자 받았죠?
아니요.
폭염주의보인데?
추워요.
핫빙수 먹어도 괜찮아요? 추워요?
가은아, 나 그거 했어. 미정 단발쟁이들.
너무 더울 것 같아.
아니야.
우선 저희 이렇게 첫방 도는데 아침마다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저희도 힘 얻어서 무대 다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네, 내일도 기대 너무 많이 되고 또 진짜 아까 PK 선미가 얘기를 했지만 한 번 더 감사드리고 저희 되게 뭔가 사실 걱정하고 그랬지만은 기대는 사실 많이 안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이렇게 성적이 좋게 나와서 너무 기쁘고요. 다 여러분들 덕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뭐 할까요? 뭐 할까요? 놀아요? 뭐 하고 놀까? 수건 돌리기?
엄청 하겠다, 그러면.
수건 한번 돌릴까?
포토타임?
아,
네.
안 돼요. 노래 불러주세요.
포토타임.
노래! 노래!
노래?
노래 불러주세요.
노래가 좋아요? 무슨 노래?
아 그대. 아 그대.
아름다운 그대에게
영원히 남고 싶어, 나 지켜주고 싶어.
아름다운 그대에게
내가 너의 하늘이 되어줄 수 있다고.
다 같이! 아름다운 그대 내 맘과 같나요?
I love you.
왜 안 불러? 너무 높아요.
너무 높네요.
네, 그렇습니다.
스포 해주세요. 춤. 스포.
사이렌이지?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
그만.
천천히 알아가면 돼.
Alright.
알았어요. 노래는 아닌가 봐.
<laughs> 예. 그러면 어떻게 다 같이 이렇게
네. 사진 찍을까요?
스포, 춤 스포, 스포.
사진을 우리 카메라 없어요?
네.
아, 우리가 돌아서 사진
그럼 우리 단체 사진 찍을까요?
어이구 어이구 덥다.
안돼 안돼 안돼.
우리 쭈그릴게요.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멤버들 각자 마지막으로.
진짜 너무 더워서 안 될 것 같아요. 진짜.
괜찮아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기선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의 건강은 소중합니다.
네.
우리 내일 아침에 또 다 같이 열심히 해야 되잖아요. 그쵸?
내일 아침.
몇 시예요? 네. 내일 우리가 아침 7시?
7시 반? 6시?
7시. 네.
갈게요.
아, 네.
아, 네.
저희 또 내일 또 영암도 가서 방송.
우리 이제 첫 주잖아요. 네. 우리 이제 팬싸도 할 거고, 네, 팬사인회도 할 거고, 여러분들 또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기회 많이 마련할 테니까요. 오늘 또 좀 저희도 너무 아쉽고 같이 아쉽긴 하지만 또 내일 아침을 위해서 우리 체력을 <laughs> 네, 비축을 해야겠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아이고, 예뻐라. 네, 그러면은
그리고 우리 안무 버전 빨리 보여드리고 싶은데
조금만 보여주세요.
잠깐만. 여기서 스포 할까요, 우리? 아니에요?
매우 조금만.
스포 하나
뭐 안 돼요?
3초만.
후렴 보여주면 다 보여줘요.
그러면 verse 보여줘 보자. 별거 없어. 보여드릴까?
안 된대.
아, 네.
<laughs> 옆에서.
저희 내일 영암에서 댄스 버전 보여드릴 거예요.
갈게요.
네? 영암으로 영암으로 오세요!
오세요!
죄송해요.
네.
우리도 끝나고 바로 가.
헐.
그래도 네. 그러면은 예은이부터.
네, 오늘 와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되게 짧지만 즐거운 추억이 됐기를 바라고 또 자주 만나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오늘 되게 음중 특히 너무 감동받았어요. 저 멀리에서도 아주 또랑또랑 잘 들리더라고요. 역시 우리 팬들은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가 이제 이번에 여름에 활동하니까 더위 조심하시고 건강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 우리 한 달 동안 재밌게 놀아봅시다. 네. 저 뒤에 계신 분들도
체력 관리하시고.
네.
네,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좋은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주말을 우리랑 같이 보내. 수민과 함께.
네.
네. 네? 포즈? 포즈. 뭐하죠? 무슨 포즈? 귀여운 거? 벌써? 아유.
원더걸스한테 트와이스 샤샤샤 해달라고요? 아, 이거. 어머나. 너무하네 진짜 다들. 포즈? 글쎄요, 생각나는 게 없는데.
되게 글쎄.
포즈.
왕하트.
아, 그냥 하트 하자. 어색해요. 짠! 짠! 짠!
예! 네, 여러분.
지쳤죠?
네.
덥죠?
아니요. 시원해요.
이 시원한 바람을 맞으면서 Why So Lonely를 들으면서 우리, 네. 뭐라 그래야 되지? 조심히. <laughs> 네. 아쉽다.
아쉽다.
네.
뭘 더 해야 될 것 같아, 막.
누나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네.
아, 하이파이브 그러면은 빠르게 시작!
자, 그러면은 네.
예.
예씩? 예씩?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 정리를 하면서.
우린 커다랗게 사랑하고 있는 거 맞지?
네. 네.
아, 네.
여러분, stand up!
좋다.
내용이 정말 이쁘다. 진짜 박인호가 심을 쩔었어.
유빈 언니. 아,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조심히 집에 들어가시고 또 우리 내일 또 멋진 무대 있으니까요.
예은 언니.
네.
내일 봬요. 예.
화이팅! 원더풀 화이팅!
내일 봐요.
원더걸스 화이팅!
스밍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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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미더머니 화이팅!
에.
안 들어.
셀라.
잘 가요.
조심히 가요. 내일 봐요.
내일 봐요. 내일 봐요.
유빈 언니 잘 가요.
더우니까 집에 퍼뜩퍼뜩 들어가라잉.
쟤네도 가지고 가.
네. 갈게.
안녕.
이거 대박이지.
응. 진짜 인형 같다, 유빈. 미쳤다. 원더걸스 실물 처음 봤잖아.
유빈 언니 잘 가요.
야, 아까 안 받아 먹는다 했는데 다 먹고 가.
저 아저씨다.
아, 씨발. 손.